안녕하세요. 푸드 스타일리스트 오용은입니다. 오늘은 르크루제 하트 머그컵을 이용해 발렌타인데이에 연인에게 선물하기 좋은 퐁당 쇼콜라를 만들어 볼까요? 퐁당 쇼콜라에 들어가는 재료는요. 달걀, 박력분, 설탕, 다크초콜릿, 버터, 소금이 들어갑니다. 볼에다가 계란, 설탕, 소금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거품기로 충분히 거품을 내주셔야 돼요. 거품기를 이용해서 거품을 내주실 때는 한 2, 3분 정도 충분히 거품을 내주시고요. 그리고 손으로 휘퍼를 이용해서 사용하실 때는 이렇게 아이보리빛이 날 정도로 거품을 내주시면 됩니다. 먼저 초콜릿은 중탕으로 녹여주셔야 돼요. 냄비에 물을 끓여서 초콜릿을 중탕기에 넣고서 녹여주시면 됩니다. 다 녹았죠? 그러면 녹은 초콜릿을 준비해 주시고요. 중탕을 해놓은 초콜릿을 한 번에 다 넣지 마시고요. 두세 번에 걸쳐서 나눠서 부어주시고요. 버터도 다 넣지 마시고 한 두세 번 나눠서 넣어주세요. 이렇게 가볍게 섞어주시고요. 한 번에 초콜릿하고 버터를 같이 넣게 되면 거품이 금방 가라앉을 수가 있으니까 한 두세 번 정도 나눠서 넣어주시는 것이 좋아요. 충분히 이렇게 버터를 다 녹여주시고요. 박력분을 넣고 섞어주세요. 미리 저는 지금 박력분 체에 쳐놨고요. 한 두 번 정도 체에 친 다음에 사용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재빨리 반죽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만 살짝 섞어주시면 돼요. 반죽을 머그컵에 한 80% 정도만 채워주시면 돼요. 하트 머그컵인데요. 발렌타인데이를 위해서 출시된 건데 안에 내색이 너무 예쁘게 컬러가 잘 나왔고요. 티를 마셔도 좋지만 오늘처럼 이렇게 베이킹에도 활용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네요. 그래서 이 정도 상태로 해놓은 다음에 180도로 예열된 오븐에 10분 정도만 구워주세요. 네, 제 오븐에서 막 꺼냈고요. 올려놓고 마지막에 슈가 파우더를 뿌려주시면 퐁당 쇼콜라가 완성입니다.